야, 조용! 아유, 뭐 그냥 선생님이 들어오든 말든. 야, 아니 개학한 게 뭐 그렇게 좋아?
아니요.
그렇지?
자야죠. 쌤, 저희 보기 싫었어요?
최보라, 예리해. 굉장히 예리해. 아, 자, 아무튼 뭐 그건 그렇고 오늘 우리 반에 새 학기 새 시작을 알리는 새 친구가 왔어요.
너 지긋지긋해.
자, 인사.
안녕, 난 한지아이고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오. 어? 야, 다들 잘 들었지? 오늘부터 저 학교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줄 거지? 네. 오케이, 좋아. 자, 그러면은 지아 자리를 선이, 선이 손! 그래. 저기 선이 옆에 자리 비었으니까 저기 가서 앉고, 선이는 지아 많이 도와줘야 돼.
네.
그래. 자, 그래서 다들 뭐 방학들은 잘 보내셨나? 어? 쌤 막 보고 싶어가지고 막 울고 아유, 야, 뭐, 어?
지아야, 아까 내가 인사했는데 봤어?
아니, 못 봤는데.
자, 아무튼 그 뭐 새 학기도 됐으니까 새 마음으로 우리 자리 한번 싹 바꿔볼까? 네! 좋아, 좋아.
얘 런던인가? 거기서 살았다고 했는데 맞지?
아, 진짜?
헐. 야, 너 몇 년 살았어?
몰라, 한 일 년인가 이 년?
난 해외여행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야, 야, 뭐야. 야, 그러면 너 영어 되게 잘하겠다. 됐고 됐고. 야, 생일 선물 뭐 받고 싶어?
어.
됐어.
응. 뭐야 지금? 거야 지금?
응. 네가 비싼 거 얘기하면 사주게?
네, 잠깐만요. 안녕.
안녕.
뭐 했어?
아, 그냥 이런저런.
아,
근데 너 여기 왜 왔어?
너 오늘 생일이잖아, 자.
아니, 괜찮아.
에, 받아.
괜찮아.
에, 받아. 비싼 거야. 지금 풀러봐.
나중에 풀어볼게.
아, 지금 풀러봐.
나중에 풀어본다니까.
지아야, 우리 방방이 타러 가자.
지금?
응, 나 엄마한테 돈 받았어.
아, 그게 나 지금 숙제 때문에.
빨리 가자. 아, 숙제?
응.
아니, 여보, 요번 주에 숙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학원 숙제.
아, 학원 숙제.
어, 학원 숙제 때문에 미안해, 먼저 갈게.
아, 지아야, 잠시만. 잠깐만. 나한테 화난 거 있어?
아니?
화난 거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숙제 때문에 그래.
지아야, 괜찮아, 얘기해.
아, 진짜 숙제 때문에 그렇다니까?
아, 그냥 얘기해.
아, 진짜야.
괜찮아, 얘기해.
진짜 없다니까 왜 그래?
있는 것 같아서.
지아야, 피자 안 왔어?
안녕. 너 얘 초대했어?
지아야, 생일 파티 안 한다며. 숙제해야 한다며.
우리끼리 노는데 왜 자꾸 끼어들라고 해?
야, 진짜 나와. 야, 야, 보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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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야. 야야야, 남자애들 오겠대. 대박이지.
같이 노는 거야?
몰라.
아, 그렇구나. 어떻게 왔대?
그냥 어때?
뭐야.
맨날 왜 저래?
왜 여기 혼자 있어? 어제 우리 엄마 때문에 많이 불편했지.
아니야.
이거 우리 엄마가 너랑 같이 먹으라고 싸주신 건데 한번 먹어볼래? 아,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 근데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어?
아니, 어제 그 일 때문에 그래?
어제 일?
어, 내가 본 것 때문에 그런 거야?
네가 뭘 봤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있잖아, 너 아빠.
우리 아빠 뭐?
나 다른 애들한테 얘기 안 할게.
다른 애들한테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할 말 있으면 똑바로 해.
야, 한지야! 너 지금 뭐하냐? 아, 너 진짜 어이없다.
아, 보라야.
지아야!
아, 뭐.
그래도 오해는 풀고 가야지.
너나 그런 식으로 오해 풀지 마. 진짜 기분 나빠. 그러니까 네가 친구가 없는 거야. 알아? 보라야.
야, 조용해! 이 진짜.
일로 오라고!
야! 야, 너 그 손 안 나? 너 진짜 죽을래? 진짜 이씨.
어? 자, 좀 더 노력하자.
네.
그래.
근데요, 이번 일 등 누구예요?
일 등.
당연히 보라겠지.
야, 최보라. 너 몇 개 틀렸어?
자, 보라도 너무 잘했는데, 자, 이번 일 등은 우리 한재양이 차지했습니다. 자, 올백. 오. 지아 전학교에서 공부 좀 했나봐.
너 전학교에서 몇 등 했어?
야, 이 전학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데.
대포대포. 야, 학교 분식집 다 사줘. 아싸.
와, 얘는 왜 이러냐?
야, 누가 먹는 것만 생각하냐? 뭐래?
어, 잘했네.
떡볶이? 순대 또 뭐?
자, 조용! 아무튼 보라도 잘했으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일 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노력하는 게 중요한 거야, 알지?
네. 네.
자, 그건 그렇고. 자, 니네 시험지에 부모님 사인, 어?
누나, 나도 해줘.
안 돼. 이거 친구가 빌려준 거란 말이야.
해줘.
아, 진짜 안 된다니까.
해줘.
아, 알았어.
그 얘기가 지금 왜 나온 거야?
됐다.